부자가 되려면 운이 좋아야 한다는 착각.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자가 되려면 운이 좋아야 한다는 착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운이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그들은 운보다는 꾸준한 노력과 전략적인 선택을 통해 부를 축적해왔습니다. 오늘은 부를 이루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살펴보며 운보다 중요한 요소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일. 재정적 목표 설정과 계획. 명확한 비전을 통해 현실화하기. 부자가 되려면 운이 좋아야 한다는 착각의 첫 번째 오해는 재정적 목표 설정과 계획의 중요성을 간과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운에 기대기보다 명확한 재정 목표를 세우고 이를 이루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대부분의 부유한 사람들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장기적인 계획을 통해 재정적 성장을 이루어왔습니다. 재정적 목표 설정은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경제적 목표를 명확히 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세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재정적 목표가 십 년 안에 특정 금액의 자산을 쌓는 것이라면 이를 위해 매년 얼마를 저축하고 어떻게 투자할 것인지를 세밀하게 계획해야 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행동이 명확해지며 성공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목표가 분명한 사람은 기회를 더 적극적으로 찾고 계획에 따라 행동하기 때문에 운의 영향이 덜 중요해집니다. 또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 정기적으로 계획을 점검하고 수정하는 것도 중요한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경제 상황이나 개인의 재정 상태가 변할 때마다 목표와 계획을 조정하고 변화에 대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이 설정한 목표에 더욱 집중할 수 있으며 계획을 조정하면서 성장을 이끌어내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재정적 목표와 계획은 부를 쌓기 위한 중요한 요소로 이를 통해 운에 의존하지 않고도 체계적인 재정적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재정적 목표 설정과 계획이 필수적이며 이를 통해 자신이 원하는 경제적 성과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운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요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파트 이. 재정교육과 지식. 현명한 자산관리 능력. 부자가 되려면 운이 좋아야 한다는 착각의 두 번째 오해는 재정교육과 지식의 중요성을 간과하는 데 있습니다. 부를 축적하고 관리하는 데 필요한 재정적 지식은 단순히 운이 아닌 꾸준한 학습과 경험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재정적 지식을 갖추면 자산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부를 지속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재정교육은 효과적인 자산관리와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주식, 부동산, 채권 등 다양한 자산 클래스의 특성을 이해하고 자신에게 맞는 투자 전략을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러한 지식을 통해 적절한 자산 배분과 리스크 관리가 가능해지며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재정적 교육이 잘 된 사람은 투자와 자산 관리에서 실수를 줄이고 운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산을 효과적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또한 재정적 지식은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시장에서 새로운 산업이 성장하는 시기에 해당 분야에 투자하거나 경제 상황에 맞게 자산을 재구성하는 등의 전략을 통해 자산을 증식할 수 있습니다. 재정적 지식을 갖춘 사람은 시장에서 발생하는 새로운 기회를 이해하고 이를 자신에게 유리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아닌 꾸준한 학습과 경험이 쌓인 결과로 이러한 능력을 갖춘 사람은 경제 상황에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자산을 관리하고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재정 교육과 지식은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장기적인 성장을 이끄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는 단순한 운보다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하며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학습과 경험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파트 삼. 끈기와 도전 정신. 기회를 잡아 성공으로 이끌기. 부자가 되려면 운이 좋아야 한다는 착각의 세 번째 오해는 끈기와 도전 정신이 부의 축적에 미치는 영향을 과소평가하는 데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성공한 인물들은 꾸준한 노력과 도전 정신을 통해 목표를 이루었으며 실패를 겪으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부자가 되는 과정은 단순히 운으로 결정되지 않으며 끈기 있게 노력하고 지속적으로 도전하는 자세가 필수적입니다. 끈기와 도전 정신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힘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사업을 시작한 사람이 초기 실패를 경험했더라도 이에 굴하지 않고 끊임없이 개선하고 도전하면서 성공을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투자에서 손실을 겪은 사람도 끈기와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시장을 이해하고 전략을 수정하며 최종적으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도전 정신과 끈기가 필요하며 운보다는 실패를 극복하는 과정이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은 새로운 기회를 만들고 성장을 촉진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사업을 시작하려는 사람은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이를 통해 성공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도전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직접 기회를 만들며 그 기회를 통해 부를 쌓아나갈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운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을 통해 부를 성취하는 과정입니다.
끈기와 도전 정신은 부자가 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단순한 운의 영향보다 더 크고 의미 있는 요소입니다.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도전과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려면 운이 좋아야 한다는 착각은 재정적 목표와 계획 수립, 재정교육과 지식, 그리고 끈기와 도전 정신이라는 세 가지 요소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생기는 오해입니다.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운에 의존하기보다는 체계적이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 자산을 관리하고 성장시켜 나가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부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요소들을 이해하고 보다 현실적인 방법으로 경제적 성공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